부동산 시장에서 신축 아파트는 언제나 뜨거운 관심을 받습니다. 수도권 내 입지와 개발 호재, 합리적인 분양가까지 갖춘 단지는 더욱 주목받기 마련인데요. 최근 인천 미추홀구 일원에서 진행되고 있는 용현 우방아이유쉘 센트럴마린이 바로 그런 사례 중 하나입니다. 꾸준한 분양가 상승 속에 지금의 분양가가 오히려 가장 합리적인 시점이라는 평가가 이어지는 가운데 실수요자들을 중심으로 신축 아파트에 대한 수요는 점점 더 늘어나고 있습니다. 용현동의 기존 노후 주거지를 재건축하는 주택재건축정비 사업으로 탄생하는 본현장은 향후 지역가치 상승의 기대감과 함께 도시 재생의 중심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초고층 설계를 통해 상층부에서는 인천항을 중심으로 한바다 조망권도 확보 가능하며 수도권에서 보기 드문 하버뷰 프리미엄을 누릴 수 있습니다. 여기에 차량 일 대 이상이 가능한 삼백육십오 대의 주차 공간이 마련되어 있으며 법정 기준보다 많은 주차 대수를 제공함으로써 입주민의 편의를 더욱 높였습니다. 또 다른 강점은 뛰어난 교통환경입니다. 수인분당선 숭의역과 인하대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어 서울, 수원, 용인 등 수도권 주요 도시로 환승 없이 이동이 가능하며 이정거장 거리의 인천역에서는 일 호선으로도 연계됩니다. 더불어 GTX-B 노선의 숭의역 정차가 추진 중이며 송도역 KTX 개통 시 인천에서 부산까지 세 시간도 채 걸리지 않을 것으로 기대돼 장거리 교통 편의성도 크게 향상될 전망입니다. 자차 이동 역시 편리한데 능해 아이씨, 인천 아이씨 등을 통해 수도권 제이순환고속도로와 제이경인고속도로 접근이 가능합니다. 입지적으로도 뛰어난 정주 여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교육환경은 신흥중학교와 용현중학교, 인항고등학교, 신선초등학교, 용현초등학교 등 도보권 내 학군이 밀집한 원스톱 학세권이며 인하대와 폴리텍대학 등 고등교육기관도 인접해 학령기 자녀를 둔 가정에 특히 적합합니다. 상업시설로는 하나로마트, 홈플러스, 이마트 등이 가까우며 인하대병원, 지성병원 같은 종합병원도 인근에 있어 의료 접근성도 좋습니다. 또 남양근린공원, 도담공원 등 크고 작은 공원이 단지 주변에 위치해 도심 속 힐링 라이프를 누릴 수 있는 점도 매력적입니다. 여기에 인천 내항항만 재개발 사업과 인천항 골든하버 프로젝트라는 초대형 개발 호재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항만 재개발은 공공이 주도하는 국내 최초의 사업으로 향후 이 일대는 해양문화관광복합도시로 탈바꿈하게 될 예정입니다. 이에 따라 관광, 상업, 주거가 유기적으로 융합된 도시기능이 새롭게 갖춰지면 인구 유입과 함께 주거 수요도 자연스럽게 증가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러한 조건 속에 용현 우방아이유쉘 센트럴마린은 현재 분양가 경쟁력까지 갖춘 상태입니다. 최근 인근 신축 아파트들보다 약 일억 원 저렴한 분양가의 중도금 무이자 혜택까지 적용되어 실질적인 비용 부담이 낮아졌습니다. 이자 후불제에서 발생하는 약 삼천만 원 상당의 이자도 발생하지 않아 입주 시점에는 잔금만 납부하면 되는 구조입니다.
실속 있는 분양가와 신축 프리미엄, 그리고 뛰어난 입지와 개발 호재까지 더해져 실수요자와 투자자 모두에게 매력적인 선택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바다 조망이 가능한 수도권 내 초고층 신축 주상복합, 그리고 안정적인 생활 인프라와 미래가치까지 고려한다면 지금이 바로 용현 우방아이유쉘 센트럴마린을 눈여겨봐야 할 때입니다. 고려해 볼 수 있는 요소들을 충분히 검토하고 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모델하우스 방문 예약 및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지 대표번호로 문의하세요. 감사합니다.